벚꽃님이 우리 엄마가 아니라 우리 엄마가 채팅에 한번 들어온 적이 있었다고요. 잠깐만요. 카메라가 조절되는 게 아니라 이 상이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어머머! 어! 어! 좆될 뻔했다! 아, 큰일 날 뻔했어. 커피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laughs> 완전 이렇게. 아, 큰일 날 뻔했어. 방송사고 일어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괜히 이거 보여주다가. 면허요? 어, 면허 있지. 나 얘기 안 했나? 면허, 나 군대 가기 바로 하루 전날에 땄어. 내가 입대가 11월 6일이었는데 11월 5일날 내가 면허를 땄어요. 그때 내가 면허 딸 때 우리 엄마가 저거 하고 있었어. 운전 연수. 그래서 엄마가 연수하고 있을 때 면허를 따라 그래갖고 이제 면허를 준비하면서 따고 있었는데, 중요한 거는 학원 자체를 아예 안 갔어. 어플 보면 운전면허 책 같은 게 앱이 있거든요. 그걸로 문제 연습을 좀 하고 며칠 동안 한 일주일인가 그걸 좀 했어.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문제를 보러 면허 시험장을 바로 간 거야. 그 필기시험을 봤는데 딱 커트라인으로 붙었어요. 이제 필기시험 보고 나면 기능시험 볼 수 있단 말이야. 이제 기능시험을 보는데 T자로 넘어가는 그 찰나였어. 그런데 갑자기 돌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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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야. 그거 나오면 엑셀을 밟고 있던 거를 브레이크를 밟고 이걸 파킹으로 놓고 멈춘 다음에 비상 깜빡이를 켜고 그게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 근데 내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엑셀 밟던 거를 바로 브레이크 밟고 파킹으로 놓고 시동을 꺼버린 거야. <laughs> 그 점수가 문제가 아니라 시동을 꺼버리니까 실격이 된 거야. 그러면서 이틀 동안 독기를 품고 <laughs> 연습을 한 거 엄마 차에서. 야, 만약에 돌발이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엑셀 밟던 거를 브레이크를 밟는다. 기어를 파킹에 넣는다. 비상 깜빡이를 켜놓고 소리가 꺼질 때까지 기다린다. 이제 다 연습을 하고 간 거야. 이번에는 가다가 이제 T자 구간이 있어. 가다가 차를 뒤로 빼갖고 다시 이렇게 해서 뒤로 넣었다가 다시 이렇게 빼야 되는데, 이 선 하나라도 밟거나 이탈이 되면 실격이 되던가 벌점이 계속 들어가. 선 하나라도 안 밟고 조심조심 하려고 15분을 넘게 있었던 거야. 그렇게 오래 있으면 점수가 깎이거든. 그래서 점수가 좀 깎인 상황이었어. T자 빼가지고 가는데 갑자기 돌발 돌발 나오는 거야. 그 엑셀 밟던 거 다시 브레이크로 가고 파킹 놓고 비상 깜빡이 켜고 가만히 있었어. 땡 된 거야. 이제 시속 30km로 밟는 구간이 있어. 팡 밟아서 가야 좌회전 해가지고 가면 시험이 끝나고 종료되는 거야. 30에서도 왕 밟아가지고 가고 그다음에 속도 줄여가지고 해서 이렇게 왔어. 벌점 맨 것도 없고 실격 처리도 없네, 다행이다 이랬는데 시험번호 20 몇 번 실격입니다 이러는 거야. 어, 뭐야, 왜 실격이야 이러고 갔더니 T자형 구간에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은 거야.
거기서 감점이 너무 많이 된 거야. 다른 구간에서는 그래도 좀 괜찮았는데 그것 때문에 점수가 많이 박탈된 거야. 세 번째 봤을 때는 어깨선에 여기를 맞추고 핸들을 두 바퀴 반을 돌려가지고 앞으로 갔다가 하고 그 공식을 이제 배운 거야. 그래서 이제 그 T자에 갔을 때 그 공식을 써가지고 결국에 세 번째 붙었어. 그럼 이제 도로주행을 할 수 있게끔 임시 운전면허증 이런 게 나와. 임시 면허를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기간이 있어요. 그러면 그 한 달 동안 내가 운전을 한 지 2, 3년이 된 사람하고 같이 동승한다는 조건 하에 내가 운전대를 잡을 수 있는 거야. 근데 도로주행 시험을 보기 전에 보통 코스가 A, B, C, D가 있어요. 다행히 우리 엄마가 운전 연수를 했었기 때문에 그 A, B, C, D 코스를 다 알고 있었어. 찾아보면 나오는 거기도 하고 코스가 A, B, C, D 중에 랜덤인 거야. 엄마랑 A, B, C, D 코스를 일주일 내내 연습했어. 대망의 도로주행 시험 날 내가 이제 첫 번째 도로주행하는 그 차에 올라탄 거야. 시험 번호 몇 번 누구누구 씨 시험 시작하겠습니다. 아이패드를 해가지고 이제 시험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러고 탁 누른 거야. 근데 A, B가 쉬운 코스고 C, D가 좀 어려운 코스야. C가 어려운 코스가 딱 걸린 거야. 그래서 아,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어. 그 이제 운전하기 시작한 거야. 4차선 도로가 나와. 우회전을 하려고 하는데 보행자 신호등이 깜빡깜빡거리는 상황이었거든요. 거기 걸어가는 사람이 한 명인가밖에 없었어. 난 우회전하는 상황이고 그 사람은 두세 발자국만 올라가면 바로 인도였던 거야. 운전하면서 봤던 그 습관. 이제 나는 우회전하는 차선이니까 여기는 사람이 없었고 우회전을 확 한 거야. 우회전 하시면 어떡해요? 우회전 하시면 안 돼, 우회전 하시면 안 돼. 인도 신호 바뀌고 사람이 다 인도 올라가서 이제 저 사람 이제 몇 번 안 나왔고 이제 뭐 보행자 신호등 꺼졌잖아요. 그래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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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격이야, 실격. 그래서 확 실격을 눌러버리는 거야. <laughs> 뒤에 사람이 타고 있으니까 무슨 말도 못하겠고 이미 실격 처리돼갖고 씩씩거리고 있었어. 짜증나가지고. 뒤에 탔던 사람은 남자였거든? 운전을 되게 차분하게 잘하는 거야. 누가 봐도 합격이겠다 싶은 거야. 시험번호 40 몇 번 누구누구 씨 합격입니다. 이렇게 된 거야. 또 막 우라통이 터지는 거야. 또 화가 엄청 나는 거야. 짜증나가지고 미치겠는 거야. 면접관이 아, 축하해요. 아, 운전 되게 스무스하게 잘하시네. 이런 사람들 운전면허를 따야지 저렇게 물상식하게 운전하면 안 된다면서. 뭐라고 하셨어요 지금? 그래서 아니, 아니, 아무튼 그렇게 운전하면 안 된다고 이러는 거야. 어이가 없어서 <laughs> 속에 부글부글 끓고 있었어. 두 분 고생하셨고 뒤에 타신 분은 시험 잘 보시길 바래요. 근데 다음에 그렇게 운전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고 내려가는 거야. 속에 부글부글 끓는 채로 집에를 간 거야. 엄마한테 막 가서 하소연을 뒤집어지게 한 거야. 그때 또 엄마랑 가가지고 또 막 계속 ABC 코스 보면서 여기지, 여기잖아. 절대 신호 바뀔 때까지 가지 마. 알았어. 가만히 서 있을게. 절대 안 갈 거야.
그래갖고 대망의 또 시험날. 그때는 여성분이었어. 이제 내가 두 번째였고 그 사람이 첫 번째였어. 근데 그 사람이 안전벨트를 안 한 거야. 그랬더니 출발한 지가 몇 초 지났나? 면접관이 아! 실격이야, 실격. 왜요? 왜 실격이에요? 이렇게 안전벨트 안 하셨잖아요. 아, 내리세요. 뒤에 타세요. 이러고 나보고 이제 그냥 여기서 출발해도 되니까 <laughs> 엑셀 밟자마자 바로 실격 누른 거니까 차를 어디로 옮기고 빼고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그 자리에서 요만큼 움직인 거야. 시작점이 달라질 게 없어. 난 딱 눌렀는데 난 A 코스가 나온 거야. 제일 쉬운 코스거든. 정신만 차리면 붙을 수 있는 시험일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야. 근데 보통은 이제 멈추면 그냥 운전하는 사람들 이걸 드라이브에 놓고 있단 말이야. 근데 운전만 시험 볼 때는 이 드라이브가 아니라 N에 놔야 돼. 근데 이거를 내가 처음에 한 두 번인가 까먹었어. 근데 이제 좌회전하고 유턴하고 이런데 유턴 딱 해서 가는데 체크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유턴하는 구간에 차선이 걸쳤다가 깜빡이를 켜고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 건데 나는 확 돌려가지고 2차선으로 바로 간 거야. 그러니까 이게 체크 다 한 거지. 그래갖고 우여곡절 끝에는 끝끝내 시험장으로 실격되지 않고 딱 들어온 거야. 손 놓고 이제 가만히 기다리고 있었지. 30 몇 번 누구누구 씨 합격입니다. 그래서 막 속으로 막 혼자 막 여기서 폭죽이 터지고 비명을 지르고 난리가 났지. 왜냐면 뒤에 있는 사람은 나랑 같은 심정이었을 거 아니야. 며칠 전에 나랑 그 마음이 뭔지 아니까 표현을 못하겠고 가만히 난 붙었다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그래갖고 내가 11월 5일날 군대 가기 하루 전날 <laughs> 면허증을 발급받았던 사건이 있었어. 브라질리언 왁싱? 저번에 얘기 안 했나? 나 집에서 한 번씩 한다고? 브라질리언 왁싱 기기 있잖아요, 집에. 보통 겨울에는 잘 안 하고요. 여름에 이제 한 번씩 존슨앤베이비인데 땀 차거나 이러면 한 번씩 해. 샵 가서 받으면 보통 30분? 40분이면 끝나거든요? 나 혼자 한 1시간 정도 걸려. 그리고 샵에서 하는 것처럼 깔끔하게 되는 느낌은 아니야. 어쨌든 안 하는 것보다는 낫기는 한데 구지도 브라질리언 왁싱을 했단 말이야. 내가 혼자서 셀프 왁싱을 했다고 하니까 나보고 독한 년이라면서. <laughs> 브라질리언 왁싱은 뭔가 한번 받고 나면 끊을 수 없는 마성의 맛이 있어. 아무튼 그래갖고 사가지고 했는데 매번 쓰는 건 아니고 수염 제모할 때라든가 이럴 때 한 번씩 쓰는데 뭔가 민둥산이 됐을 때 그 느낌이 또 좋기는 해. 그리고 잭스를 할 때 브라질리언 왁싱한 파트너가 나타나면 작순이도 더 커 보이고 섹시한 맛이 있어. 언니, 나 브라질리언 왁싱 공짜로 해서 갔더니 두 분이서 나를 연구생처럼 <laughs> 보면서 내 아랫도리를 보면서 열심히 설명하고 설명 듣고 어머, 진짜 인생 최대 수치다. 그 와중에 수강생분은 서툴러서 엄청 아프게 뜯고, 그럼 원장님은 그게 아니죠 이러면서 내 아래에 이바람 불어주고 아프셨죠? <laughs> 야, 무슨 일이야. 너무 웃겨. 만약에 남자가 받으러 갔어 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놨다가 이걸 이렇게 놨다가 이렇게 놨다가 이렇게 놨다가 이렇게 놨다가 이렇게 놨다가 계속 이랬을 거 아니야. 남자가 왔으면. 그럼 얼마나 수치스러웠을까. <laughs> 두말할 것도 없지.